경주리 800m 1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 3번 솔찬, 4번 변경주수가 앞서고 있고 바깥쪽으로는 5번 제주태풍이 따라 붙습니다. 4번이 앞서면서 선두 이끌어갑니다. 4번 변경주수가 선두를 이끌고 있고 바깥쪽으로는 7번 유비군자, 8번 캡틴 파도가 가세합니다. 4번, 7번, 8번 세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뒤쪽 3번 솔찬이 4위로 바깥쪽으로는 5번 제주태풍, 6번 대성공 5, 6위권 유지하고 있습니다. 4번, 7번, 8번 세 마리가 앞서면서 4코너 선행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갑니다. 후반, 중반, 종반까지 선두 이끌고 있는 안쪽 4번 명경지수입니다. 그러나 중반 유역주 돋보이는 7번 유비군자, 8번 캡틴 파도가 따라붙으면서 세 마리의 선두 접전은 치열하고 뒤쪽에서는 3번 솔찬이 따라붙습니다. 7번 유비군자 역주가 돋보입니다. 8번이 조금씩 밀리면서 안쪽 4번 명경주수와 7번 유비군자 두 마리 싸움 8번 캡틴 파도가 바깥쪽으로 다시 따라붙습니다. 오늘 경주에 처음 출전한 8번 캡틴 파도의 역주도 돋보입니다. 선두는 7번 유비군자가 조금 앞섭니다. 바깥쪽으로는 8번 캡틴 파도 치고 나오면서 2위까지 선두 이끌었던 4번 명경주수가 3위로 밀립니다. 7번이 선두, 8번 2위까지, 4번은 3위로, 7번, 8번, 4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7번 유비군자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에서 선두를 잡았습니다. 오늘 경주에 처음 출전한 8번 캡틴 파도의 역주도 돋보이면서